오늘 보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절로 15절을 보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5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9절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13절 이에 그들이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장정수에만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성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기 위한 기적들 중에서도 대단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복음서에 다 이 내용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기적들, 다른 기적도 있습니다만 이 기적들을 이루시는 3년간의 그런 행사에 대해서 우리가 볼 때, 또는 구약 성경에서도 기적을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들을 볼 때에 중요한 것은 그 기적 자체에 우리 생활과 연결해서 무슨 혜택을 누리려고 하는 이런 바람이 아니라 기적을 이루신 내용의 그 목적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오병이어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서 먹이신 이 기적의 목적에 대해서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이 기적을 이루게 되는 근본적인 그 내용은 제자들이 순종을 했다는 겁니다. 이 순종을 하는 곳에 기적이 일어나요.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은 머리가 썩 좋거나 의지가 아주 강해서 잘 믿거나 그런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잘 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유월절이 가까운 때에 갈릴리 바다 언덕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앉아 계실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됐습니다. 2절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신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그랬어요. 예수께서 병자를 고치신 것이 널리 소문이 퍼지고 본 사람도 있고 이래서 엄청난 사람들이 지금 주님께로 왔습니다. 병을 고치신 예수님에 대해서 누구냐요? 궁금증도 있지만은 단지 그 기적 자체에 대한 호기심이 대단히 그들을 흥분케 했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다 빵을 주고 고기를 줄 수 있는 이런 능력을 행한 이 때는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14장 15절 이하에 보면은 해질 무렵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저녁 때가 되고 식사 때가 된 그런 순간이죠. 예수님께서 이 큰 무리들을 보시고 제자 빌립의 신앙을 위해서 테스트 겸 본문 5절 6절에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 빌립을 믿음으로 어떻게 이 상황에 대처하게 되겠는지 그것을 이제 시험 삼아 말씀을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때에 빌립은 7절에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예수님께서 어디서 사서 어떻게 먹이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그러나 주님은 역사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답을 했으면 아주 멋있겠는데, 아직 제자지만은 합리적이고 타산적이었어요. 한 데나리온은 당시에 노동자 하루 품상입니다. 지금처럼 10만 원에서 20, 30만 원까지도 하는데, 그래서 200일을 한 200데나리온치 빵을 사고 생선을 사야 구운 생선을 사야 먹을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갑자기 뭐 제자들이 돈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이 지금 답을 할 때에는 예수님께서 바라신 그거죠. 믿음으로 어떻게 역사하실 수 있는 주님을 믿습니다든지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아주 합리적이고 타산적인 계산만 하고 있었다는 거죠. 돈도 없으면서. 이럴 때에 약간 희망적인, 좋게 보면 희망적인 얘기가 나오는데, 안드레가 주님께 여쭙기를 9절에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물론 그 이 얘기 끝에는 이거 가지고 뭐 누구를 먹이겠습니까? 이런 이야기가 되겠지만 어쨌든 여기 한 아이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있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그 안드레도 마찬가지로 이거 가지고 뭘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주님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보시죠? 이렇게 말한 건 아닙니다. 그때 주님께서 가져오라. 그것을 가져오라. 그래서 그것을 놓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제 제자들에게 이것을 나눠줘라 그랬어요. 그때에 제자들이 이것을 누구에게 갖다 주라 말입니까? 아니면 이것을 나누라 할 때 조금씩 쪼개서 나누라는 말이지 오만 생각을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나누었습니다. 나눌 때에 떡을 그냥 먹을 만큼 준 거예요. 근데 이게 바구니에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계속 계속 주는데 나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처음에는 한 사도가 그냥 바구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바구니 있는 데를 줬는데 그 다음에 자꾸 나가니까 12바구니 나중에 그 부스러기를 담았는데 제자들이 12명이니까 바구니 하나씩 끼고 그것을 집어넣었다가 내면 또 나오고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많아요. 계속 바구니에서 나오는 거예요. 떡이. 놀랍죠. 나눌 때도 어떻게 했어요? 기뻤겠죠. 즐겁죠. 나눔은 그래서 즐거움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억지로 남을 돕는 건 아닙니다. 어떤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공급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기쁜 겁니다. 즐겁죠. 행복하고. 그렇다고 해서 내게 무슨 손상이 일어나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였는데 장정수에만 5,000명이라고 하면은 그때 당 수요에 여자를 넣지는 않았고 아이들도 그렇습니다만 다 치면 2만 명이 거의 넘어가는 사람들이 먹고 풍성히 먹고 배부르고 그리고 부스러기가 12바구니가 남았다는 것은 그만큼 많이 먹을 수 있었다는 거죠. 정말 배고프면 부스러기 줘서도 버리겠어요? 그만큼 풍성히 먹었다는 거죠. 이와 같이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은 그 동기에 제자들이 순종을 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먹이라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노를 하다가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인도받아서 홍해 바다 앞에 왔을 때에 갑자기만 애굽 군대가 이제 잡으러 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당황할 수밖에 더 있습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 지시하시고 믿음을 주셔서 홍해 지팡이를 촥 앞으로 때리니까 홍해가 갈라진 겁니다. 그렇지 지나가고 자기들도 시험삼아 믿음은 없지만 시험삼아 하면 잡으러 가자 하고 찾아오다가 다 수장되고 애굽 군대들은 다 죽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순종을 할 때에도 그런 극단적인 홍해가 가리는 경우처럼 그런 상황도 올 수가 있습니다. 순종을 해도 모세가 얼마나 순종을 했습니까? 그러나 그런 상황이 올 때에도 끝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 나가면은 그런 기적이 일어난다는 전 백성들이 떠들고 난리가 났을 때 너희들은 가만히 있을지어다 이 말을 우리 순 한국인의 저 사람은 시끄럽다 조용히 좀 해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시끌벅적하고 말이 많고 의견이 너무 많이 제출되고 그거 아무 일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오라 하시면 가려고 해야 되고 서라 하면 서려고 해야지. 그게 대해 자꾸만 반문을 하면은 하나님의 기적은 잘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이래서 주님을 순종할 때는 지금도 언제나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순종은 단순한 미덕이 아니고 기적을 이루며 신앙의 성경에 말씀하신 언약들을 신앙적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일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일어난다는 거죠. 순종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분석할 하면 더더욱 의문만 생깁니다. 원래. 왜 그렇게 따라가야 되는데? 왜 순종해야 되는데? 왜 감사해야 되는데? 자꾸 이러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원래 진리는 계시성이 있어서 진리는 처음 듣는 이야기예요. 계시라면 아포칼립시스라는 것은 뚜껑을 열어놓고 보여주지 않으면 모르는 내용이에요. 계시예요. 하나님 말씀은 계시를 하셨어요. 계시한 말씀은 순종을 해보고 일단 깨달아야지. 안 그러면은, 그래서 경험을 가지고서 성경이 주석이 되는 겁니다. 원래. 너무 경험 없이 논리적으로만 아무리 많이 알아도 생활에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 가면서 적용하는 가운데 기적을 맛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하는 것은 무엇보다 이 기적이 일어나고 이런 사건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성경에. 이런 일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생명을 주시러 오신 생명의 주님이시다 하는 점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기적을 이룬 거예요. 물론 지금 배고픈 자 뭐 이틀 삼일도 굶을 수는 있지만은 떡을 먹고 배부르게 하는 것은 이게 생명을 구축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부활을 위하여 주님이 먼저 부활하셔서 나를 믿으면 이렇게 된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해요. 예수님께서 친히 부활하셔서 무덤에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은 뭡니까? 우리에게 대단한 분이다, 이걸 알게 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고 결국은 그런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입증으로서 먼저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고린도서 15장에서 우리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에게 그러한 몸을 주시려고 하시기 위해서 일어났다는 거죠. 첫 열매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밀밭에 이렇게 열매가, 첫 열매가 생깁니다. 다른 열매는 똑같은 열매. 그냥 첫 열매는 그러니까 똑같은 그 부활의 몸이 우리도 된다는 거예요. 그 영광과 그 존귀함은 각양 차이가 있다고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부활의 성질상의 몸이 같아요. 몸을 닫아놔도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고 대기권 밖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몸이 우리가 되는 거예요. 무엇보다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됩니다. 그 몸은. 그러나 영생의 나라에서는 생명의 실과를 먹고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아지는 것이죠. 성경에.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런 기적을 이루신 것에 대한 관심이 다시 한번 더 보면 이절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신 표적을 보았습니다. 병자들의 기적으로 주님의 치유를 받고 일어나고 하는 것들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에 대한 관심이 메시아냐 이거보다 우선 기적을 이루는 특별한 사나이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들이 메시아여 하고 찾아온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건을 보면서 대단히 놀란 건 사실인데, 그러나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집요하게 메시아로 볼 수 있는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 16절 이상을 이렇게 읽어보면은 생명의 떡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기적을 이루신 예수님 자신의 목적에 대해서 긴 설교를 합니다. 예수님의 교훈과 설교의 말씀을 대체로 좀 길게 하신 내용이 요한복음 6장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성경 중에서 요한복음 6장을 가장 좋아하는 장입니다. 근데 긴 설교를 하는 중에 그 찾아온 수많은 사람들의 떡을 먹기도 하고 해놓고서도 주님의 설교 앞에서 본질적으로 기적을 이루시는 예수님이 누구냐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거였어요. 그리고 다 떠나버렸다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만, 이와 같이 주님을 찾아온 목적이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보거나 또는 누구의 간증을 듣거나 무슨 얘기를 들을 때에 그 내용 자체가 중요한, 그 내용 안에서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가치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구약에서도 창세기 1장부터 시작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여러 역사를 이루신 이 내용 자체에서 주시는 메시지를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1장에서는 전능하신 천지 창조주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것이 더 중요하지, 이것을 만드신 그런 뭐 기술이 있는 분이니까 아, 막 교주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다 창조주가 되신다, 만물의 주인 되신다, 이걸 먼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많은 뭐 여러 가지 기적들을 우리가 보면서 막 그 사람이 그 기적을 이루었네 어쩌네 이런 오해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모세가 홍해를 갈라놓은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갈라지게 하신 것이지. 그를 통해서 홍해를 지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뭘까? 무슨 말일까? 신약에는요, 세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물 사이를 지나간 것을 세례받은 것을. 꼭 그런 건 아닌데 벌써 그 영적으로는 유월절 기원이 된 애굽에서 양피를 발라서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된 그거부터 벌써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건짐을 받는 이야기가 시작된 거지만은, 그래도 신약에서는 모든 구약의 여러 사건들의 그림들을 다 영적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구원하시는가, 생명을 구원하시는가 하는 점들에 대한 그림자로서 보여줬는데, 그거는 사실은 사실이지만 그 내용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따로 있었다는 거죠.
기적을 본 사람들은 너무 놀랐습니다. 그래서 14절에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래서 참으로 세상에 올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 선지자란 이 관사가 붙은 이 선지자 이 말은 신명기 18장 5절에 보면은 모세 후계자로서 또 모세와 같은 그런 선지자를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이 있는데, 물론 이스라엘 구약에서 인도하는 이 거대한 선지자들이, 영웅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이 말씀의 예언적인 적점은 바로 메시아가 올 것이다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런데 아직도 이들은 뭐 모세와 같은, 맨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 들먹이거든요. 예수에 대한 무슨 말씀 하면 우리 모세가 어쩌고, 모세보다 더한 분이 오셨는데도 못 알아본다는 이게 기적을 보고 생각을 엉뚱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루신 이 기적을 떡 다섯 개 물고기 5,000명을 먹이신 이 기적을 모세가 했습니까? 한 것도 아니에요. 엘리야가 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기적을 이루신 분이 오셨는데 이분에 대해서 모세를 일단 접고 누구냐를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아직도 뭐 선지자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해석할 때는 바로 궁극적으로 메시아를 말하는 건데, 구약에 임박해 있는 그들로서는 모세 후계자와 같은 그런 위대한 선지자인가? 뭐 이런 정도로 마음에서 예수를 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처럼 보거나 이래 하듯이, 이 기적을 맛본 자들은 예수님을 소위 경제 대통령으로 모시려고, 왜? 떡 다섯 개 물고기도 뭐 5,000명이 먹으니까 로마 치하에 있으면서 괴로워 죽겠는데 임금으로 삼자 이분을 이렇게 이제 난리를 친 거예요. 이때 예수님은 그들을 잠시 떠나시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들이 스스로 물론 떠나기도 했지만은 이런 식으로 자꾸 병고침의 역사를 할 때도 그렇고요. 사람들이 본질적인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 되심, 영생을 주시러 오신 분임에 대한 것은 생각이 없고, 그저 예수님 붙잡고 그저 병고침 그리고 부자 되는 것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 것이 주님이 참 귀찮았습니다. 그것이 원래 바라시는 내용은 아니거든요. 이래서 이런 식의 신앙을 소위 기복신앙이라, 신비주의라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데요. 아무쪼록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주시는 내용은 예수님께서 생명의 주가 되신다. 이 점에 대한 메시지가 우리에게 와닿기를 축원합니다.